수의 범위를 활용하여 문제 해결하기. 수직선의 수의 범위를 나타낼 때 이상과 이하는 그 기준이 되는 수를 포함하니까 안쪽이 채워진 점을 사용하고, 초과와 미만은 그 수를 포함하지 않으니까 안쪽이 비워진 점을 사용해서 나타내요. 그럼 3 이상 6 이하인 수, 3과 같거나 크고 6과 같거나 작은 수, 3하고 6을 모두 포함하죠. 그래서 이렇게 안쪽이 채워진 점으로 표시하고 선으로 이어서 나타냅니다. 5 이상 7 미만인 수, 5와 같거나 크고 7보다 작으니까 5를 포함하고 7은 포함하지 않는다. 그리고 이들을 이렇게 선으로 이어주면 수직선의 그 수의 범위를 표현해 준 거죠. 그렇다면 이번엔 5초과 8 이하인 수, 5보다 크고 8과 같거나 작은 수, 5는 안쪽이 비워진 점으로 8은 안쪽이 채워진 점으로, 그리고 난 다음 점과 점 사이를 선으로 이어주면 되겠어요. 3초과 5 미만인 수는 3보다 크고 5보다 작은 수예요. 3하고 5를 모두 포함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3하고 5는 안쪽이 비어진 점으로 표시하고 이렇게 점과 점을 선으로 이어서 표현합니다. 수직선의 수의 범위를 나타내어 표시해 보세요.